창신 제3동 주민자치회 안상도 회장입니다. 코로나19 어려움 속에서 서로 의지하고 연대하는 마을 주민 여러분들의 노력에 응원의 박수 보냅니다. 여러분들 곁에서 항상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마을이 희망이다. 행복한 우리 마을 종로 화이팅! 창신3동 화이팅! 주민자치 화이팅!
창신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를 극복하고 주민 화합을 위하여 이곳 창신소통공작소에서 우리 마을 자랑대회를 마련했네요. 무슨 자랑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노래와 춤, 장기로 우리 마을 창신동을 자랑할 수 있는 끼 많은 아이들을 찾습니다. 꿈나무 자랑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트로트나 가요 같은 노래를 뽐내실 수 있는 주민 노래자랑도 있습니다. 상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주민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스트레스도 날리고 우리 마을을 널리 알리기 위하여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힘내라 종로, 아자아자 종로, 화이팅 종로!
예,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는 창신골목시장 상인회 회원 여러분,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시게 되면은 멀지 않아 우리가 기대하는 시장이 돌아올 겁니다. 힘내시고 노력해 주시고 아무쪼록 힘내주시길 바라면서 다 같이 노력합시다. 힘내라 종로! 화이팅 종로! 화이팅 창신골목시장!
안녕하세요. 종로문화재단 대표 윤영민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작년 올해 많이 힘드시죠? 내년에는 이 어려운 터널을 벗어나서 보다 활기찬 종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힘을 합쳐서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우리 모두 힘찬 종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힘내라 종로, 화이팅! 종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